만성신부전 30문 30답 13번째 질문입니다. 만성신부전이 있으면 단백뇨가 있는데요. 이 단백뇨가 있을 때 고단백 식품을 먹어야 됩니까? 하는 궁금증입니다. 단백뇨라 하는 것은 오줌으로 단백질이 빠져나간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혈액 속에 있는 단백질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피 속에 단백질이 부족하면 안 되니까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는 고단백 식품을 먹어야 된다 하는 주장들이 있습니다. 그 고단백 식품이라 하는 것이 바로 고기, 생선, 계란, 우유입니다. 그런데 고기, 생선, 계란, 우유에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다른 만성신부전을 악화시키는 다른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예를 들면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또 만성신부전을 치료해주는 섬유질, 항산화 성분이 또 안 들어있습니다. 이 단백질이라는 것은 우리 사람 몸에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굳이 고단백 식품이라고 하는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먹으면 안 됩니다. 단백질은 몸에 부족할 때는 많이 섭취를 해줘야 되는데요. 백미를 먹는 대신에 현미만 먹어도 단백질은 많이 섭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쌀 100g, 백미 100g에는 6.5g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반면에 현미에는 7.2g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100g에 들어있는 백미와 현미의 단백질 차이는 0.7g 정도 됩니다. 하루에 사람은 <clears throat> 한 끼에 150g의 쌀을 먹습니다. 하루 세 끼를 먹으니까 450g입니다. 그러니까 100g에 0.7g씩 차이가 나니까 하루 450g을 먹으면은 그 차이가 3.2g 정도 됩니다. 단백질 3.2g이라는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단백뇨가 나온다 그러는데 하루 종일 모은 소변에서 3.2g 정도의 단백질이 나온다면은 그는 대단히 대단히 심한 단백뇨에 속합니다. 이렇게 꽤 심한 정도의 단백뇨에도 백미 대신에 현미만 먹게 되면은 부족한 몸에서 빠져나가는 단백질 3.2g을 충분히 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지 몸에 해롭지 않은 백미 대신에 현미만 먹는 걸로도 단백질을 이렇게 많이 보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몸에 해로운, 신장에 해로운 고기, 생선, 계란, 우유를 단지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다는 이유 때문에 드시려 하지 말고 백미 대신에 현미를 먹어야 됩니다.